예, 이번 교육감 두 번째 도전이죠.
그렇죠. 지난번에 아주 석패를 했습니다.
특히 서귀포에서는 삼천 표 차이로 앞서
<laughs> 예, 서귀포 분들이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변함없는 지지를 바랄 뿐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 많은 득표를 한 이유가 뭐예요?
글쎄요, 아무래도 제가 그 서귀포 쪽에서 한 음, 십사 년, 십사 년 정도 이제 수학교사로 재직을 했었는데, 거기 이제 제자분들도 많이 도와줬고, 또 그 가족분들, 또 평상시에 또 서귀포분들을 자주 접했고, 아마 그런 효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귀포는 교육에서는 거의 대학도 없고 또 제주시 진학도 힘들고 애로사항이 많은데요. 잘 알고 계시죠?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정말 서귀포에 대학이 하나 좀 있으면 참 좋겠다 싶어서 과거 제주대학 수산학부가 있었고, 또 저 위에 뭡니까, 탐라대학입니까? 있었다가 잠깐 있었다가 이제 이렇게 되고 하는 과정을 겪으면서도 항상 저는 아, 이게 좀 소규모 대학, 아주 그 집중화된 대학, 뭐 칼리지 종류로 해서 서귀포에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평상시에 갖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기회 얘기가 된다면, 저 생각대로 된다면 서귀포 저는 어떤 그 문화예술대학 쪽으로, 문화예술대학 쪽으로 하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대학이, 세계적인 대학이 있으면 참 도시에 걸맞게, 음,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태평양을 내다보고 있는 그런데 예쁜 대학이 하나 있으면 참 좋겠다 싶었습니다. 사실은 제주대학 수산학부가 수산대학으로서 서귀포에 있었어야 된다고 저는 <laughs> 과거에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문화예술대학이 문화도시에 어울리겠네요.
그렇죠. 할 수만 있으면 정말 그런 대학을 유치해 오든가 아니면 뭐 설립을 하든가 제주 도립으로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물론 저하고 이제 거리가 먼 얘기입니다만 대학에서. 그렇지만 음, 서귀포에 맞게 걸맞는, 서귀포 이미지와 걸맞는 그런 아담한 대학이 그려집니다. 머릿속에. 네.
예. 도립이나 문화예술대학, 아, 좀 괜찮죠.
네. 아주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그 교육 관련 현안들이 서귀포에 산적해 있는데요.
그렇죠.
많이 파악하고 계시죠?
꽤 아는 편입니다.
네.
표선의 아이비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와서 왜 표선의 아이비 교육과정을 도입해서 운영을 해야 되는지를 저는 꼭 기회가 되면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게 왜 꼭 표선이어야 하며 또 제주교육에 꼭 아이비 교육과정을 왜 꼭 들여와야 되며, 이건 정말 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지금 와서 찬반의 얘기를 하기는 정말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거기 지금 아이들이 재학하고 있고 그 과정을 이수 중이어서 이게 이제 싫다 또는 안 좋다 나쁘다의 평가는 곧 아이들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오히려 지금 상태로 적극 더 지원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 애들이 피해를 안 보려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이 아이비 교육과정을 우리 도민들이 잘 아셔야 돼요. 영어로 이름 붙여줘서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크게는 저는 그 뭐 교육과정에서 남만큼 압니다만은 평가에서 이제 서술형 평가, 수업에서 이제 토론형 수업, 음, 그리고 어, 아이들이 어떤 그 영어로 수업하면서 어, 뭐라 그럽니까? 논술, 이게 강조되는 교육과정이지요. 우리나라 교육과정도 못지않게 훌륭한데 선생님에 따라서 이제 운영이 문제인데, 어쩌다가 이게 꼭 표선 지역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다가 이걸 실시해서 지금 아이들이 정말 난감해하는, 어떤 학부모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저한테. 이게 전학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우리 애들 대학 어떻게 가냐고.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알아봤더니 뭐 교육청에서는 제주대학 수시로 뭐 갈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데 제주대학에 알아봤더니 근거 없는 얘기래요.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지금 이 학년입니까? 그런데 삼 학년 가서 그 교육과정을 다 이수한 다음에 과연 대학 진학이 어떻게 될 것인가, 정말 걱정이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그 과정을 몇 명이나 이수할 거며, 또 이수를 하면 그 교육과정 이수한 걸로 해서 대학을 진학할 수 있는 거며, 이런 것이 지금 불분명하기 때문에 부모들이 자꾸 걱정을 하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을 만들어서 안타깝게 하는지 참 다시 한번 이제 묻고 계속 묻고 싶습니다. 언제가 꼭 물어볼 겁니다. 제가 왜 꼭 표선에다 그걸 했어야 하느냐고.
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가 애초에 구억리 국제학교 유치했을 때하고 지금하고 많이 차이가 있나요?
제가 알기로는 애초에 일곱 개 학교를 약속했습니다. 도민들과. 그러면서 영어교육도시가 일곱 개 학교가 들어왔을 때 비로소 완성이 되는 거지요. 그 영어교육도시가 완성이 되어야 거기다 뭐 행정, 기타 등등 도시가 서비스 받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갖춰질 텐데, 지금 네 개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도시가 뭐 백으로 친다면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이렇게 이제 형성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다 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시작 안 한 것도 아니고 어정쩡해 있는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걸 어떻게, 응? 완성을 하든가 어떻게 돼야 될 거 아니냐 하는 얘기들을 하지요. 음, 찬성.
학, 네, 학생문화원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서귀포 학생문화원 얘기하는 거죠.
네.
서귀포 학생문화원은 제가 아까 그 잠깐 생각을 했지만 그 앞으로 길이 난다고 해서 이게 주민들이 어떤 생활의 편의성을 위해 가지고 <clears throat> 그거를 하지 말자 할 입장도 아니고, 길이 난다면 학생문화원은 당연히 가까운 어느 쪽으로 뭐 이설을 하든지 따로 짓든지 해야 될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을 갖고 있죠.
예, 이설 지금 행정에서도 지금 지하도가 아니고
지하도는 쉽게 생각하면 아주 쉬운 해결책이 될 수 있지만 그 동홍동 주민들이 반대하더라고요. 사실 이게 불편하거든요. 지하도가. 이게 썩 좋은 게 아니에요. 그게 동네, 거기 영원히 이제 영원한 동네인데 시설 하나 때문에 거기다 꼭 지하도를 만들면서까지 시설을 유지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학생문화원이 무슨 가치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아, 옆에다 다른 데로 이사를 하면 얼마든지 될 것을 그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거기에 있는 다른 뭐 도서관이라든지 유아교육진흥원을 뭐 거기서 그냥 존속해도 되고, 모든 시설, 지금 있는 시설을 그대로 길이 난 상태에서 있을 수는 아마도 없지 않느냐. 공간도 좁고, 어, 여러 가지가 불편해서 더욱이 길이 난다는 얘기가 있기 훨씬 오래전부터 학생문화원과 도서관을 분리시킬 필요가 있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번 보수 후보 단일화 과정이 있죠?
그 이제 보수 후보라는 얘기에 저 동의를 잘 안 하는데 자꾸 이제 보수 후보라고 해서 뭐 그러는가 하고 맙니다만은, 그렇죠. 크게 보면, 크게 보면 그렇게 볼 수 있죠. 단일화 과정이 있었고 드디어 단일화 합의를 했죠.
그러면 언론사 여론조사를 통해서 결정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언론사 여론조사 빨리 하는 순서로 두 개를 해, 합산해서 이제
두 개를 합쳐서. 그러면 거기 예선 통과하면 본선에서 이성문 현 교육감하고 이제 유월 일일 선거에 맞붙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꼭 당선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오늘은 김광수 교육감님하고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